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18th of March 2025, Tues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SK 하이닉스 and 현대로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K 하이닉스가 오늘은 1.46% 살짝 떨어져서 20만 3천 원입니다. 지금 일단은 17만 원에서 23만 원 박스권에서 움직일 거라고 생각이 되고, 이구환신하고 레거시 반도체 쪽도 회복이 좀 빠르게 일어나서, 물론 SK 하이닉스는 HBM 비중이 상당히 크기는 합니다만 1분기 실적이 생각보다 상당히 좋을 것으로 생각이 돼서 삼성전자가 일단은 그동안 주가가 많이 못 올랐기 때문에 일단은 삼성전자가 좀 갈 것 같고, SK 하이닉스도 워낙 실적이 좋기 때문에 지금 요거보다는 좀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박스권에서 또 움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현대로템 오늘도 1.74% 올라서 11만 900원인데요. 41,970원으로 올해가 시작이 됐는데 올해 지금 3개월이 안 됐는데 벌써 두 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지금 좀 있으면 K2 2차 계약이 이제 폴란드하고 시작이 되는데 1차 계약이 4조 5천억이었는데 2차 계약은 1차 계약보다 좀 더 클 것으로 생각이 되고, 폴란드에서 생산하는 걸 기반으로 해서 다른 나라에도 수출이 가능할 것 같다. 그런데 다 요즘 철도까지 좋아서 철도, 방산, 쌍끌이로 좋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사 이슈로 넘어가서 헌법재판관 지금 아직까지 이제 날짜가 안 정해지는 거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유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아직까지는 좀 추측이고, 다만 누군지는 모르지만 계속 절차상의 문제를 걸면서 좀 시간을 지체하는 사람 분명히 있는 거는 같습니다. 빨리 그런 것들이 마무리가 되고 윤석열 탄핵 선고가 마무리됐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금한 종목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탁구, 재테크, 영어회화, 스크린 골프 관심 있는 분 용인수지 쪽이니까 연락 주시고요. 그 다음에 영어 공부 재밌게 하시려는 분, 영어 과외도 좀 진행 중이니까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